이 프레스는 직결 프레스입니다. 직결 프레스. 직결 프레스인데 많이 커요. 이게 3톤 직결 프레스입니다. 3톤. 직결 중에서는 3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. 이 부분이 그 삼발이식으로 돼가지고 키 타입이 아니에요. 딱 빼주면 딱 걸리고선 내려가는 식으로 돼 있어서 직결 치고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. 직결 프레스 치고는, 직결 파워프레스 치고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. 근데 이제 좀 손봐야 될 게, 그쪽에서 이제 사신 분이 요구하신 부분이 조방을 바꿔달라. 왜 그러냐면은 조방이 저런 것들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조방을 바꿔달라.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이거는 바꿔줘야 될 것 같고요. 바꿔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모터가 VS 컨트롤이 달려 있어요. VS가 뭐냐면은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그 모터가 이겁니다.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모터. 이게 VS 모터인데, 이 안에 그 DC 전기가 전자석이 붙었다 떨어졌다 하면서 모터의 회전 속도를 그 결정을 합니다. 요 모터는 똑같아요. 요 모터 속도는 똑같고요. 이 안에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. 이 안에서 클러치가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해주면서 자석에 붙었다 떨어졌다 양으로 회전력을 전달을 해줍니다. 직결 프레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이 없어요. 이쪽이 반대편은 이제 기어가 없고, 축이나 뭐 이런 풀리나 이런 것들이 없고, 오른쪽에 바로 직결로 돼 있죠. 이런 윤활 라인이 저기 보시면 끊어져 있고, 지금 이런 데도 빠져 있는데 요거는 다 교체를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에어도 넣어보고, 전기는 지금 봤을 때 전기가 몇 볼트인지 한번 보면은 220볼트네요. 전기는 220볼트입니다. 220볼트에 모터도 220볼트예요. 모터도 220볼트고, 컨트롤 전기가, 그러니까 VS 모터 자체가 이제 220볼트로 되어서 지금 이 기계는 움직이게끔 되어 있어요. 이 부분이 이제 양수 버튼으로 해놨네요. 양수 버튼으로 해놨고, 그 다음에 점등, 단동, 연동, 연동 전지, 비상정지, 펀칭 버튼 이렇게 해놨습니다.
에어식으로 해서 잘 만들어 놨어요. 에어식으로 해가지고 잘 만들었어요. 수리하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에어도 발사하게끔 되어 있네요. 에어 발사. 예. 요거는 뭐냐면은 요거는 그 에어를 발사해 가지고 물건이 이제 튕겨쳐 나오게끔 그렇게 이제 나온 거기 때문에 쓸 일은 없는 거고요. 쓸 일은 없고, 요걸로 이제 에어 그 요 부분 클러치를 그 클러치 키를 이제 뺐다 넣었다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. 클러치 키를 뺐다 넣었다 해주는 역할을 해줘요. 선이 조금 많은데 전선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뭐 특별한 기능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이 선은 특별한 기능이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. 이거는 없어도 되는 기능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전원을 넣어보면은 알 것 같습니다. 전원을 한번 넣어봐야 될 것 같아요.